트럼프의 압박 그러나 파월은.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따른 경제 불확실성을 지적하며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7일 기준금리를 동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연준은 경제 불확실성이 커졌다고 진단하며 현재 4.25에서 4.5%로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은 트럼프 대통령의 고강도 관세 정책이 경제에 미친 영향이 크다는 점을 반영한 겁니다. 연준은 금리 동결 결정을 발표한 보도자료에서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더 증가했다면서 실업률과 인플레이션이 더 높아질 위험이 커졌다고 진단했습니다. 연준은 최대 고용을 달성하고 인플레이션을 2%로 유지한다는 목표를 갖고 있는데 이 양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기가 더 어려워졌음을 시사한 겁니다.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경제가 둔화되면 물가는 낮아지고 실업률은 올라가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필요할 수 있지만 관세는 물가와 실업률을 모두 높일 가능성이 크다며 현재는 더 지켜보는 것이 적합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금리 동결은 트럼프 대통령이 기준금리 인하를 지속적으로 압박한 가운데 나온 첫 번째 FOMC 회의 결과입니다. 연준은 1분기 GDP 역성장이 수입 급증에 기인했다고 분석했으며 실업률은 안정적이고 노동시장 여건은 여전히 견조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연준은 관세의 영향이 예상보다 크고 불확실한 상황이라며 관세의 영향이 더 명확해질 때까지 기다릴 수 있을 만큼 경제 상황은 괜찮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한국과 미국 간 금리 차이는 여전히 1.75%포인트 유지하게 됐습니다.